지금부터 제35회 신한대학교 학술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제37대 해량학회 학술부장 우대균입니다. 먼저 학회장 이장현 학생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 제37대 해량학회 학회장 이장현입니다. 우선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 제35회 학술제를 맞이하여서 이 자리를 참석하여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 교수님들, 그리고 재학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학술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게 도와준 해량학회 임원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학술제 같은 경우에는 35년이라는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자신들이 이제 연구했던 노력들과 그런 결실을 맺는 장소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신한대학교 학술제가 더욱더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앞으로도 저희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학과장님이신 김호성 교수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벌써 35회가 됐습니다. 저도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재학생들처럼 논문도 써보고 그다음에 평가도 받아봤는데 꼭 잘 쓰고 발표 잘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논문을 어떻게 쓰는지 그 과정을 좀 배운 거고 그렇게 배우는 것과 동시에 이제 많은 분들한테 그 선배님들, 임상에 계신 선배님들한테 도움도 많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해 동안 논문 쓰느라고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그 논문을 쓸 때 도와주신 여러 전문 선배님들, 그다음에 임상에 계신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인사말은 책자에 있는 내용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대한방사선협회 경기도회에서 제35회 학술 세미나를 위해 장학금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대한방사선사협회 경기도회 김광순 회장님을 대신하여 아주대학병원에서 근무하시는 차종호 선생님께서 축사 및 장학금 전달 수여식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네, 저 8학번 차종호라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저도 학창시절에 이 학술제에서 이제 발표를 한 적이 있었고, 그게 굉장히 큰 계기가 됐습니다. 한번 발표하는 게 나아갈수록 큰 자신감을 갖게 됐고요. 네, 그때 병원 다니면서 만나 뵀던 선배님들 그리고 교수님들, 그분들하고 연이 또 계속 어떻게 됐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한테 지금 발표하시는 분이나 같이 준비하시는 우리 재학생 여러분들이나 이 기회가 좀 보다 발전하는 데 큰 계기가 되기를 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프레젠테이션 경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환자 피폭선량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에 대해 발표할 2학년 박선아입니다.
생물학 간접작용 4가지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될 2학년 조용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X선관 촬영의 원리 및 방사선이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1학년 정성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형성 인자에 대해 발표할 2학년 공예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정체를 알 수 없던 빛 엑손의 발표를 맡게 된 안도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사선에 의한 염색체 이상과 그에 따른 유전적 영향에 대해 발표할 배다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드를 이용한 컷오프 현상에 대하여 발표할 박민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직무 수행 시 방사선 노출과 인체에 미치는 영향 사이의 관련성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2학년 김민형입니다.
재학생 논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강산 혈관 조영술과 자기 공명 혈관 조영술에서 중대뇌동맥의 협착 측정을 위한 NASCET 및 MASID 방법의 비교 평가 발표를 맡은 곽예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레이브스 안병증 방사선 치료에서 LOF 기법 평가에 대해 발표를 맡은 발표자 김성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메탈 아티팩트 감소를 위한 알고리즘과 에너지의 유용성 평가에 대해 발표하게 된 이혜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폐결절에 따른 환자의 DES의 유용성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될 2학년 조용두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3학년 임송희입니다. 저희 조의 주제는 고밀도 불투과성 물질의 IMR와 ADMIR를 적용한 CT 영상 화질의 변화 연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적세기 조절 회전 방사선 치료 시 피부 선량 감소를 위한 no tracking 기법의 유용성 평가에 대해서 발표할 신한대학교 신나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담낭 초음파 검사 시 음료 섭취에 따른 담낭 수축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이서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물 흡수선량 표준에 기반한 모바일 교육용 어플 개발에 대해 발표할 이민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사선사의 일과 삶의 균형 수준 진단을 발표하게 될 2학년 신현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가여과판 종류에 따른 성인 일반 X선 검사 시 선량 및 화질 평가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박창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사선 방어용 앞치마의 세균 오염 실태 조사에 대해 발표하게 될 명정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종족공 측방향 검사 시 입사점의 변화가 종족공 만곡도에 미치는 방사선학적 영향에 대한 논문 발표를 맡게 된 1학번 김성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ESM의 흡수선량 및 촬영 조건에 관한 연구에 대해 발표하게 된 윤희원입니다.
무릎뼈의 변형된 접선방향 검사 시 최적의 입사각에 관한 연구를 발표할 김윤희입니다.